안녕하세요. 제이입니다. 지금 이 구간에서 꽤 괜찮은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, 지금 이 구간에서 한 번에 확 V자 반등으로 뚫고 올라가는 것보다 좀 천천히 지지대를 만들어가면서 천천히 올라가다가 주요 부분에서 이제 확 올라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 구간에서 한 번에 또 뚫고 올라가다 보면은 또 이렇게 저항대에서 이제 강하게 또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천천히 이런 식으로 지지대를 만들어 가면서 이 중요한 부분, 한 이 부분, 이 부분에서 백십 케이, 백십삼 케이에서 강하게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장기적인 상승세에선 가장 좋고, 현재 이제 모든 시 타임 프레임에서 상승 신호가 이제 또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좀 어느 순간에 갑자기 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